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바이든·날리면 논쟁, 이언주 원시시대 부족장. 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네, 이데일리에서 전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바이든·날리면 논쟁, 이언주 과거 원시시대 부족장이나, 사실 국민들도 한심하죠, 한심해. 네, 그래서 어제 그 토론회에서 대표 후보자 토론회에서 또 다시 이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 이게 또 논쟁이 됐습니다. 그래서 김기현 후보가 천 후보는 윤 대통령이 바이든이라고 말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는데 입장에 변화가 없느냐 이렇게 물었고요. 천 후보는 여전히 바이든이 맞다고 생각한다. 그것이 오히려 국민 눈높이에 맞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반을 훌쩍 넘는 국민이 바이든이 맞다고 한 상황에서 여당 당대표가 되겠다는 사람이 대통령은 결코 오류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날리면이라고 끝까지 가야 된다고 과도하게 충성 경쟁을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개혁의 동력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 염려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 네, 여기에 대해서 이언주 전 의원은 과거 원시시대의 부족장이나 전 근대적 군주하에 왕은 무오류에 존재했다. 왜냐하면 그들은 신의 아들 같은 절대자 취급을 받았는데 오류를 인정하는 순간 그게 무너지기 때문이었다는 말로 이 바이든·날리면 논쟁이 전 근대 시대에나 있을 법한 전제군주의 무오류 논쟁을 보는 듯 하다고 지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근대 헌법하 민주공화국의 대통령을 무료의 존재로 받들고 있다. 대통령실과 여당의 어리석은 건지 교활한 건지 알 수 없는 자들과 일부 이익과 힘을 쫓는 용기 없고 비겁한 혹은 나쁜 언론들에 의해 일부 국민들도 일부 이해관계 때문에 뻔히 알면서도 모른 척 침묵하거나 두려워서 부정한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우롱당하고 있거나 기만당하고 있거나 세뇌, 최면 상태에 빠져 있다. 인간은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경향이 있으니까 대통령 발언 하나에도 확답을 꺼려하는 경직된 사회 분위기에 안타까움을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이런 그 독재적인 집단에 가면은 이런 현상이 많습니다. 특히 이제 종교 집단에도 보면은 그 종교 지도자를 절대시화 해가지고 그 종교 지도자가 실수한 거를 언급하면은 마치 믿음이 없는 것처럼 배신자인 것처럼 몰아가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 또 어떤 조직도 보면은 건강하지 않은 조직이 항상 독재로 흐르는 조직이 이러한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한민국의 여당의 경선에 저도 관심을 갖는 이유는 지금 대통령의 독주와 그리고 소위 그 측근들의 독단적인 행동들이 위험수위를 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언주 전 의원이 그나마 국힘 소속으로서 이런 바른 소리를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천하람 후보가 그나마 제정신으로 발언을 하니까 다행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